코오롱 인더스트리 F&C 부문 레코드가 The KIA EV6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미를 전하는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미래의 모빌리티를 보여주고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는데요. 레코드는 EV6 Inside Zone과 EV6 Lounge Zone에서 지속 가능에 대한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EV6 Inside Zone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고객에게 선보이는 공간인데요. 레코드는 샘플링 단계에서 버려지는 EV6 시트 소재와 폐차된 자동차 부품, 의류 라벨 등을 혼합해 구 형태를 만들었고, 이를 매달아 eGMP 위에 EV6의 스포티한 디자인을 구현하며 레코드의 해체와 재조합을 통한 창조성을 나타냈습니다. EV6 라운지 존에서는 에어백, 카시트 등 자동차 내장재의 부산물을 해체하고 재조합해 만든
레코드의 업사이클링 vending machine을 선보였는데요. 안전벨트로 만든 스트랩 키링, 카시트로 만든 카드 지갑, 에어백 파우치 등을 구매할 수 있으며 vending machine 패키지도 저금통으로 재사용할 수 있게 해 지속 가능성의 의미를 더했습니다.